예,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저는 종종 묵상이나 기도하는 시간에 이 주기도문을 이렇게 암송 한번 할 때 굉장히 은혜가 되는 것을 항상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부분에 왔을 때는 <clears throat> 어떠한 그 하나님의 크신 뜻 또한 간절한 소원이 이 땅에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진정한 기도의 정신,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기도의 마음을 담은 것 같아서 아주 은혜가 되고 감동이 되는 그러한 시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하늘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을 때 그 뜻이라는 말이 이제 헬라어 그 원어는 델레마라는 그 이제 뜻입니다. 이 델레마라는 말인데 이 말은 왕의 의지와 인간의 욕망과 소원을 의미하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떠한 이 뜻, 이 델레마라고 하는 헬라어의 이 단어의 뜻은 하나님의 의지 그리고 인간의 욕망, 소원, 이건 좀 항상 충돌이 되죠. 근데 거기에서 우리가 왕의 의지, 즉 하나님의 의지에 인간이 순종하는 것, 그것이 곧 하나님의 뜻이다. 이제 이러한 의미가 되기 때문에 이 델레마를 이렇게 해석해 볼 수가 있죠. 종종 사실 이 대통령 하기가 참 민주국가에서는 힘든 게 대통령의 의지와 국민의 그 욕망 또한 국민의 소원이 다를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 그런 때는 대통령이 민주국가에서는 힘이 국민에게 있기 때문에 국민의 뜻을 따르는 게 민주적인 그러한 대통령이죠. 그런데 절대 왕정은 백성의 뜻은 전혀 없고 왕의 뜻이 옳고 그름을 떠나서 통해야 되는 것이고, 이 현대 전 세계에서는 아마 가장 강력한 것이 북한 땅이에요. 북한은 그저 거기 어떤 그 저보다 나이 어린 사람의 뜻만 무조건 따라가야 되는 그런 나라인 걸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렇게 항상 왕의 의지와 인간의 욕망과 소원이 반대가 반하게 되는데 우리들의 왕이신 하나님은 완벽한 분이시고 온전한 분이시고 그분의 의지는 조금도 흠잡을 데가 없다는 사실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의 욕망과 우리의 소원을 꺾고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복종할 수 있기를 기도하라. 이제 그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온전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진 나라가 하늘나라잖아요. 그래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사실 이건 정말 대단한 말씀이잖아요. 저 하늘의 하나님의 뜻에 반했던 천사장 루시퍼가 쫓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저 하나님의 나라는 정말 하나님의 뜻이 충실하게 이루어진 곳이잖아요. 날마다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것처럼 이 땅도 그렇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네가 기도해야 된다.
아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이사야 11장 6절에서 9절에 보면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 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이렇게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충만해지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알기 때문에 그 뜻에 순종할 수가 있어서 여기 지금 이리와 어린 양, 표범과 염소, 어린이와 독사가 대비가 되면서 이 어떠한 평화를 말하고 있듯이 어떠한 위험과 충돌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다. 이것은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충만함으로 가능하다고 하는 것을 설명해 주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기도하라는 이 기도문 속에서 분명히 우리 기독교의 전통적인 이단, 근데 그 이단의 사상은 지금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그것은 바로 영지주의죠. 영지주의. 그노시즘이라 그래가지고 이 영지주의라고 하는 이단은 기독교 역사와 함께 시작이 됐습니다. 이 영지주의의 이단 사상의 가장 문제점이 바로 오늘 주기도문 속에서 분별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지주의자들은 저 하늘만 신령하고 이 땅은 저주받았고 부정하고 이 땅에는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가 이루어질 수 없는, 그렇게 규정하는 것이 바로 영지주의자들이죠. 이것이 지나치다 보니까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이제 이 육체가 죄를 지어도 죄가 아닌, 그래서 구원파의 교리가 바로 영지주의자들의 핵심적인 교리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파들은 길에서 막 열심히 전도 두 명씩 짝을 져서 전도하는데, 심지어는 어떤 이게 합숙소에서 남녀가 함께 잠을 자도 죄가 아닌 이미 용서받은 사람으로 이렇게까지 영지주의 사고가 위험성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의 가치를 참 티끌처럼 여겨야 되지만 이거는 보이는 어떠한 가치가 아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러한 세계에서 이렇게 아름답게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육신의 삶을 소중하게 여겨야 되고 내 육체의 행위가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을 또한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 땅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것이 이루어지겠느냐 하는 이야기죠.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질까? 우리가 날마다 이러한 기도를 드리면서 그 정말 엄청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그 하나님의 나라를 상상만 해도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평화롭고 얼마나 위대하고 정말 거기는 어두움이 없고 빛만 존재하는 그러한 찬란함이 있듯이 그러한 영광이 이 땅에도 있어지기를 너희가 기도하라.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이, 즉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그 하나님의 나라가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이 왔다 말씀을 하셨는데 실제적으로 내 마음과 삶에서 이루어지도록 우리는 해야 된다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먼저 내 마음과 내 삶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모든 행동의 중심은 마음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사람은 마음에 마음먹기 달렸고 마음의 결정을 따라가게 되는 것이죠. 뭐 옛날 가요 멀리 있다 못 오나 마음먹기 달렸지. 그 전에 제가 부흥회 할 때 가끔씩 우스갯소리로 하기도 했습니다만은 정말 멀리 있어서 못 오는 게 아니고 마음이 없어서 못 오는 것이다. 우리가 이 땅에 아무리 바쁘고 아무리 너무너무 힘들어도 내가 하고 싶은 건 매일매일 꼭 합니다. 그것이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걸 다 잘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맥체인 성경 읽기를 매일매일 못하는 분은 그만큼 하나님과 마음이 조금 멀어졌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네.
<laughs> 양심은 걸리네요.
아, 찔립니까? 할렐루야. 오늘 아주 이렇게 은혜 받으시자 감사하네. <laughs> 찔려야 은혜 받는 거니까. 이제 장로님만 다시 시작하셔도 금년까지 장로님이 세 번만 금년까지 안 놓치면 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여기서 좀 정말 부끄럽지만 고백할게요.
<laughs> 이미 놓쳤는데요.
제가 사실은 이틀 전에 그만 저도 탈락자가 됐어요. 이틀 전에 진짜예요. 근데 오늘 장로님 제가 딱 봐주듯이 여러분도 저를 봐줄 줄로 믿습니다. 금년 말까지 세 번을 놓친다면 이제 탈락인데 지금 하고 계신 분들은요. 8번까지 봐줄 테니까 체크하세요. 지금 4번 걸린 분 앞으로 4번 하시면 되니까 제가 5번까지는 봐준다 그랬는데 자, 이거 사실 네 군데 찾아서 읽는 거 쉬운 거 아니에요. 마음이 있으면 읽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우리 모두 다 연말까지 정말 할 수 있기를 세 번 이상 놓치지 않으면 다 상을 받으실 수가 있다. 할렐루야. <laughs> 자, 우리 오한석 집사님 감사합니다.
아멘.
잠깐, 누구요? 오한석 집사님 뭐, 맞나? 맞습니까?
아닙니다.
아니죠. 그렇죠.
서승환 장로님 같은데?
아유, 맞아. 아유, 나는 목소리가 하도 좋아서 오한석 집사님인 줄 알아. 착각했어요. 예. 근데 그 이제 역시 뭐 서장로님 목소리 좋으신 건 이제 공평이 났으니까, 정평이 났으니까. <laughs> 자, 우리가요. 그러니까 이 마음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존 웨슬리도 기독교는 마음의 종교다. 깊은 진리를 깨달은 다음에 기독교는 마음의 종교다. 이렇게 정의를 하게 됐습니다. 실제 우리 마음이 변화받고 마음이 달라지지 않는데 어떻게 삶이 달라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대단히 율법적이고 때로는 깜짝 놀랄 만한 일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마음의 변화를 받으면 우리가 무슨 무익한 말을 하여도 악한 말을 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이며 또한 우리가 거짓 증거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이며 우리가 사실은 마음으로도 간음하지 않을 수 있고 마음으로도 살인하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게 된 겁니다. 그러므로 정말 그 하나님의 나라가 내 마음에 이루어지기를 우리는 간절히 기도하라는 뜻이죠. 그렇게 될 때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되는데요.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는 단지 내 마음 개인적으로만 이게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 땅에서 사회적으로 또한 이것은 어떻게 보면 구조적으로 이렇게 이루어지기를 또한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또한 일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이제 사회 구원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사회적인 악, 구조적인 악, 사실 이런 것들이 치유가 되고 정의로워지고 또한 정말 하나님이 주신 우리 인간의 존엄성에 배치되지 않는 그러한 사회, 그러한 법, 그러한 삶이, 그 인간다운 삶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말해야 되고 또한 그러한 사고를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면서 오늘 제가 정말 오늘 이 설교를 하게 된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뭐 여호와 증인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눈에 보이게 세우고 천년왕국이 눈에 보이게 세워지는 천년왕국이 아니지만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이 내게 맡겨진 모든 일 속에서 이렇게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움직이기를 하나님은 간절히 원하는 것이죠. 사실요, 이 세상이 이번 주 안에 망하려면 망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망하는지는 알 수 있잖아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만약에 마음을 잘못 먹어서 버튼 한번 눌러라 명령 내리면요. 이거 뭐 원자폭탄이 전 세계에 아주 난무하게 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니까 꼭 트럼프 대통령 하나만이 아니라 한 사람이 사실은 나라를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이거 어디서 뭐가 누가 자꾸 라디오를 틀어놨는가 봐요. TV를 틀었던지, 예, 그것은 좀 줄여줘야 됩니다. 예, 됐어요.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내 삶에서 구체적으로 움직여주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를 않잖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지를 않는 것입니다. 정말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것은 내가 눈을 떠서 하루를 시작하고 잠들기 전까지 내가 하는 모든 일에 아버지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기를 우리는 거기에 아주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사실이죠.
아멘.
그래서 주님께서 그렇게 기도하라 말씀을 하시게 됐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정말 엄청난 삶을 살았는데요. 그 선악과를 먹게 되므로 그 결과가 비참하게 됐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그거 별거 아닌 걸로 생각했겠지요. 이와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귀하고 너무나도 존귀하기 때문에 우리 하나하나가 작은 실수와 작은 잘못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제 또한 이름을 더럽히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도 보면 그럼 뭐가 하나님의 뜻을 우리 삶 속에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것일까? 그것은 성경에 여러 가지로 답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제 그러한 말씀부터 시작해서 성경 창세기에서부터 계시록까지 흐르는 하나님의 뜻은 공평과 정의와 섬김과 사랑, 자, 그리고 선을 행하는 것, 자, 이런 것들이 분명 하나님의 뜻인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내 삶이 비록 작을지라도 보잘것없다 할지라도 내가 낮은 곳에 있다 할지라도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최선을 다하고 힘쓰는 그러한 삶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언제나 순종했고 우리 주님께서 그 오직 아버지의 뜻만을 따라서 사셨기 때문에 아버지여 언제나 내 말을 들으심을 감사하나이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가 내 안에 있음을 내가 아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주님께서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이제 그러한 말씀도 하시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나사로를 살릴 때 아버지여 감사하나이다. 언제나 나의 말을 들으심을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하시면서 나사로야 나오라. 죽은 자를 향해서 외치기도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리고 마지막 이제 그 십자가를 지는 고통 앞에서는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핏방울이 땀방울이 되기까지 기도하면서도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이렇게 정말 아버지의 뜻을 따르는 그야말로 정점이죠. 정점. 그렇게 우리에게 모범을 보여주셨는데 우리들도 내 삶의 구석구석에서 주님께서 보여주셨던 그러한 정점을 찍지 않는다면 결코 순종할 수 없는 게 우리 육체의 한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내 육체를 따라서 육체의 욕구를 따라서 육체의 가치관을 따라서 사는 것과 하나님의 나라가 무슨 상관이 있겠냐 그런 이야기죠. 우리가 아무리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죽으셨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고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죽은 다음에 심판이 있고 이거 다 머릿속으로 숙지하고 달달달 외워도 하나님의 나라는 그러한 나라가 아닌 것이며 실제로 교리와 지식을 초월하여 우리와 하나 되는 것이고 우리가 그리스도께 순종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 내 삶이 구체적으로 아버지의 뜻을 실현시킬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높은 자리에 있든지 낮은 자리에 있든지 부한 자리에 있든지 가난한 자의 자리에 있든지 우리는 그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것이 바로 이 주기도문의 사상인데요.
단지 우리가 가난할 때, 아플 때, 낮을 때, 고난당할 때, 서러움을 당할 때, 이때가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기가 유리하고 또 우리 체질적으로 그렇다는 뜻이지, 우리가 항상 고난 가운데 있어야 순종한다는 것은 아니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우리를 또한 부유하게 해줄 수도 있고 높여줄 수도 있고 우리가 큰 자리에 있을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이 작은 일에 충성하지 못했을 때, 작은 자리에 있을 때도 성실하지 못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화려한 자리에 세워준다면 그 사람을 어떻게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철저하게 훈련되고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비우지 않은 사람에게 세상의 권세와 영광과 부귀영화가 주어진다면 그건 영원히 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 모든 높임과 낮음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달린 것입니다. 저는 정말 교회의 그 위기 속에서 누가 봐도 이제 경매에 들어가면 그거는 비참하게 끝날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어요? 아니, 돈이 없고 어려워서 경매까지 갔는데 경매에 들어가면 이미 이자가 또 20% 이상의 경매 수수료만 몇천만 원, 감당할 수 없는 빚이 금방 내붙어버리는데, 그러기 때문에 모든 건물이 경매에 들어가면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기적이 아니면 안 되는 겁니다. 그때 저는 두 번씩이나 이거 하나님이 살려주신다. 은행에서 우리가 은행빚과 뭐 급한 빚은 다 갚을 수 있는 돈을 이제 주고 살 사람을 소개했는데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고 하는 이제 그러한 믿음을 이제 갖게 되었을 때 그것이 근데 결국 하나님은 살려주셨고 하나님은 역사하셨단 말이에요. 제가 이 이야기를 오늘 설교에 왜 하냐면 세상의 모든 것이 아버지의 손에 달렸다고 하는 것이 저는 누구보다도 확신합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절대 성공 못합니다. 사람의 계획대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아버지가 허락하셔야 되고 모든 것은 아버지에 있기 때문에 세상의 축복과 성공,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구할 필요도 없는 것이고, 하나님이 나를 5달란트로 만들었다면 이 땅에서 크게 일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고, 한 달란트 만들었다면 그냥 작은 일에 평생 매달릴 수밖에 없는데 거기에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귀한 것이지, 천하를 얻고도 네 영혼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하는 말씀이 내 삶 속에 이루어져서는 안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영지주의자들처럼 세상의 권력을 가져서도 안 되고 돈도 가져서도 안 되고 이 극단적인 것이 아니죠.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을 내가 정말 많은 힘이 있다면 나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그들이 힘을 얻을 것입니까? 저는 아주 그 생각하면은 아, 하나님 좀 저 같은 사람한테 좀 힘 좀 줘보세요. 그렇게 <laughs> 제가 정말 기도할 때가 많아요. 아니, 저한테 하나님이 엄청나게 돈을 줬다. 저 때문에 진짜 눈물 씻을 사람 많을 것이고 부도면할 사람 많을 것이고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을 거예요. 참, 근데 어찌 하나님이 안 주시는지 참 이상하단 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예, 제가 우리들이 그러한 이제 오늘의 말씀은 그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지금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된 자는 큰 일에도 충성된 자가 된다. 이 땅에서요, 대통령을 지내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지극히 작은 일이에요. 네가 대통령 하면서도 그렇게 불의한 일을 그렇게 제대로 못했는데 누가 너에게 참된 것을 맡기겠느냐. 저 하늘의 큰 것은 하늘의 것을 거기 비유로 말씀하고 있는 거거든요. 지난주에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이제 지금까지 내 삶에 만족하십시오.
아멘.
지금 이대로의 삶에 감사하십시오.
아멘.
하나님이 그냥 건강도 만족하시고 어떤 사람은 물 한 모금만 먹어도 소원이 없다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아멘.
그러니까 그저 감사하면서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 오늘 이 순간부터 내게 주어지는 모든 일에 정말 아버지의 뜻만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정의롭고 의롭고 그리고 사랑이 넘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진 그 아버지의 나라를 생각할 때 얼마나 아름다운지 하나님 우리는 능히 상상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처럼 내 삶 속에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진다면 우리 내 삶이 향기가 되고 빛이 되고 소금이 될 줄 믿습니다. 과연 그리스도의 편지라 일컬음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부족하고 지금까지 연약했다 할지라도 모든 것을 용서하시는 아버지의 사랑에 의지하여 오늘 이 순간부터 우리 모두가 거듭나서 말과 행실 세세한 것에 이르기까지 결코 아버지의 뜻을 거스르지 않게 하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